닭다리살 400g, 한 입 크기로 적당한 크기로 잘라요. 소금, 후추 조금 넣고 생강술 1큰술 넣고 밑간을 해둬요. 한 30분 정도. 녹말가루를 묻혀요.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닭고기를 지져요. 뒤집어서 양쪽을 다 노릇노릇하게 지져요. 노릇하게 지져서 건져요. 팬에 멸치 육수 반 컵을 넣고 마늘 1큰술 넣고 양조간장 4큰술 넣어요. 미림 2큰술, 생강술 1큰술, 조청 3큰술. 이렇게 끓어오르면은 닭고기를 넣고 윤기나게 그렇게 졸이면 됩니다. 거의 다 졸여졌을 때 양파를 넣어요. 청양고추도 넣어요. 통깨하고 참기름을 넣어요.